엄준식.
준식형, 아씨. 내 돈.
하지만 복지 포인트가 있다면?
복지 포인트는 신이다. 아, 없다, 씨.
에이.
에반데. 하지만 여기서 두 개가 나와준다면?
고딕 장교.
하지만 여기서 두 개가 나와준다면, 와, 세 개!
미친.
실화인가? 드디어 왔나? 아.
에. 여기서 언어 바꿔. 한번 바꿔가자.
아니, 언어 바꾸면 안 되던데.
<laughs> 근데 지금 3개 뽑은 거에서 운 다 써서 바꿔줘야 돼.
<laughs> 이탈리아로 간다.
<laughs>
람보르기니. 아. 오바잖아. 와! 진짜 거지같이 안 뜨네.
진짜 세 개에서 운 다 썼네.
아씨, 다시 바꿔. 아, 언어 바꾸면 안 된다니까. 언어 바꾸면 초기화 되는 것 같아, 내 스택.
<laughs> 크레딧 10만 개 있네.
더 있어, 씨. 한 개, 다섯 개 간다. 한 개? 쿤타치나 우르스. 안 돼!
안 떴죠? 안 떴죠?
아, 코인 200이라도 주던가.
<laughs>
잠깐만, 내 10만원 이렇게 날아간다고? 10만원 아니다, 12만원인가? 하지만 가야겠죠? 오, 슛.
하지만 돌이킬 수 없죠?
와, 진짜 레전드다. 어떡하냐.
코인 몇 개 있어?
코인? 이거?
람보르 토큰 6,900개? 쿤타치 하나 할 수 있고,
이거는 1000개?
그럼 1,900개 남으니까 패스 다음에 한 2,000개 조금 넘을 거고.
아니, 택시 다시가 두 개 나오는 거 실화인가?
<laughs>
아니, 페인트 두 개 있는데 페인트 쓰지도 못하네. 잠깐만.
준식이 형. <clears throat>
아씨, 안해. 또 사려야겠다. 8월 되면 해야지.